자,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0절입니다. 주보에 있는 대로 제6시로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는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clears throat> 자, 먼저 47절에 보게 되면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아시는 대로 낮 12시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대낮에 어둠이 캄캄하게 임하고 그것이 오후 3시까지 지속이 됐다는 거죠. 자, 아시는 대로 학자들은 이 부분을 놓고 영적으로 하늘에서 거대한 싸움이 벌어진 것이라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왕국과 사탄의 왕국 사이에 이제 엄청난 전쟁이 벌어졌다는 거죠. 자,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인간의 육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그 천사들이 존재하고 또 다른 편에 사탄과 그 수하에서 활동하는 악령들이 존재하죠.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 전쟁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끝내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이것은 어떤 면에서 보자면 너무 이상한 역설인 거예요. 죽으신 거잖아요. 그럼 지셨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죽으심으로써 사탄의 왕국에 치명타를 입히시고 사탄의 허리를 꺾어버리시는 일이 여기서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자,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이 가지고 있는 그 역설적인 의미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기셨느냐? 죽으심으로 이기셨다는 거예요. 죽으심으로. 세상에서는 내가 죽으면 그건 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죽으면 진 거 아니냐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사람들이고 주님은 명백하게 당신의 죽으심으로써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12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었느냐? 죽지 않았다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이고 죽었다면, 정말 죽었다면 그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라고 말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은 스스로 하늘의 밀알이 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신께서 죽으심으로써 많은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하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이 도리어 승리가 됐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죄를 다 용서받고 영적으로 살아나게 됐으니까. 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죽는 그 순간 그냥 바로 천국으로 들림받는 그 영광스러운 축복을 어떻게 얻게 되느냐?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얻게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탄이 가룟 유다를 부추기고 또 대제사장을 부추겨서 예수님 공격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일이 이렇게 돌아가는 건지는 몰랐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십자가 공격으로 인해서 사탄 자기 허리가 확 꺾이고 그냥 뭐 하늘에서 별이 추락하는 것처럼 그렇게 추락을 하게 됐으니까 말입니다. 우리가 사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죽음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 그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그렇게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려놓고 내 안에 들끓는 욕망들을 내려놓고 내 안에서 날뛰는 그 모든 복수심을 내려놓고 자기를 내려놓는 거, 그게 오히려 지는 길이 아니라 이기게 되는, 반드시 이기게 되는 승리의 길이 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자꾸만 어려움을 겪는 것은 오히려 절대 죽지 않으려고 그러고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의 길로는 가지 않으려고 하고 하고 싶은 걸 끝까지 움켜잡고 포기하지 못하는 데 있는지도 모릅니다. 항상 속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 내 인생, 내 인생, 내 인생, 내 인생. 계속 그 말을 속에서 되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의 승리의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오직 내려놓음으로써 그 귀한 생명을 포기하심으로써 사탄의 허리를 꺾으시고 승리하신 거 아니겠어요? 만약 우리가 그냥 힘이 없어서 포기한다면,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포기하는 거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포기하는 그 이유가 오직 예수님을 따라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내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내가 나의 뜻을 꺾고 순종하는 것이라고 하면 반드시 그 포기함을 통해서 놀라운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하나 보고 싶은 것은 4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9시쯤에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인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당하게 되는 그 일을 대신 경험하신 것이라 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 빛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곳으로 내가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좋은 것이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곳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바로 거기가 하나님이 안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 모든 선한 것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과 완벽하게 단절되는 그 순간 그 사람에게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존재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바로 그 고통을 겪으셨다고 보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과 이렇게 죄 많이 지으면서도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오히려 귀한 축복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과 완벽하게 단절되는 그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받아내 주셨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그런 저주 가운데 살지 않고 오히려 육신이 죽으면 죽는 그 순간 바로 천국으로 올라가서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거죠. 그뿐입니까? 육신의 죽음 이전에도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평생 그분의 돌보심 가운데 살아가고 그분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다가 죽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들입니다. 사랑받는 사람. 어떻게 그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저주를 몸으로 다 받아내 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대신해 모든 저주를 받아내신 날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신 모든 일을 생각할 때 사실 이것을 정말 알게 된 사람이라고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감당하셨는가 그것을 알게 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예수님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 예수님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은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눈물로 발을 씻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고 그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친 그 비싼 향유를 거기서 깨서 그분의 발에 다 부어드려요.
왜 그랬던 걸까요? 왜 그랬던 걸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됐거든요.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치르실 분이신지를 알게 됐거든요. 기독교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사탄도 마귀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사실 잘 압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그러나 절대 하지 않는 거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진 않습니다. 절대 사랑하지 않아요. 그게 사탄과 악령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반대로 사랑하죠. 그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모든 걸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여기서 기독교 윤리가 나오는 겁니다. 기독교 윤리가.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윤리가 되는 거예요. 뭘 해야 되고 뭘 안 하면 지옥 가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푸신 그 위대한 사랑과 희생을 알게 된 사람들이고 그 사랑과 희생 앞에서 눈물을 흘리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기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이제는 살아도 예수님 위해서 살고 죽어도 예수님 위해서 죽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로마서 14장 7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다. 이것이 사도 바울과 우리들의 고백인 겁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진짜 예수님 사랑하게 된 사람들이 이런 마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물론 누구도 완벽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의 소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그것을 내 삶의 목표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내 삶의 목표, 내가 살아도 주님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 위해서 살겠다. 설령 가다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나는 그 길을 가고 싶다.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것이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이 성금요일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